자, 자, 수매님 안녕하세요. 어, 그 다음에 아미고님, 이충일님, 나미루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오렌지님 오셨고요. 칠칠팔팔 설성님 안녕하세요. 예. 국내 경기들이 아직 다 안 끝나서, 예, 안 끝나서 좀 인원이, 예, 오늘은 조금 적, 적네요. 예.
자, 김성희님 안녕하세요. 예, 파란굴뚝님 안녕하세요. 자, 빠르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와 샌디에고 경기입니다. 오늘 필라델피아가 뭐 무난하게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어, 승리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경기 보고 좀 실망한 게, 야, 어떻게 와일드런 공을 그렇게 못 치나? 예? 물론 이거 사 득점이다. 필라델피아가 와일드런을 상대로 하긴 했습니다만 찬스가 정말 많았지만 필라델피아가 다 날렸어요. 예. 어, 물론 뭐 샌디에고야 윌러한테 꽁꽁 묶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일단 필라델피아의 어떠한 득점 생산 능력에 좀 의심을 좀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와일드런 공을 못 치는데 피베타 공은 칠 수 있겠나? 응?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크리스토퍼 산체스를 상대로 샌디에고가 글쎄요 얼마나 공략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두 팀의 타격 흐름이 진짜 엉망입니다. 두 팀의 타격 흐름이 엉망이고, 그 다음에 그나마 산체스 같은 경우는 홈에서 삼 점 이사, 그 다음에 이제 최근 경기를 보면은 괜찮습니다. 예, 육 이닝, 칠 이닝, 칠 이닝, 팔 이닝, 육 이닝. 기본적으로 육 이닝 이상은 꼬박 소화해주고 피홈런이 거의 없다라는 점. 이게 왜 긍정적이냐면 지금 샌디에고는요 집중타로 득점을 내기가 어려워요. 얘네도 큰 거 한 방으로 지금 점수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피홈런을 지금 거의 안 맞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직전 세 경기 이 몇 이닝이야? 이십일 이닝 동안 볼넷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 매우 긍정적입니다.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지금 보, 보시면 이 샌디에고가 득점 오늘도 무득점에 그쳤잖아요. 어, 보면은 샌디에고는 홈런이 아니면 득점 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최근에 어, 그런, 어, 좀 그런 어떤 흐름을 좀 보이고 있고, 필라델피아는 아, 오늘 와일드런 못 하는 거 보고 제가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피베타 같은 경우는 원정 경기 뭐 조금 나쁩니다. 예, 원정 경기가 좀 안 좋고, 하지만 이제 최근 경기들 보면은요, 어, 조금 실점이 좀 많았어요. 예, 최근 경기 실점이 좀 많았지만 직전 워싱턴전에서는 뭐 잘 던졌습니다. 일단 뭐 피베타는 기본적으로 이닝 소화가 한 육 회까지는 되는 선발 자원이고, 그 다음에 오늘 피베타, 아, 저기 샌디에고도 그렇고 필라델피아도 그렇고 필승조들을 다 아낄 수 있었잖아요. 예, 필라델피아가 오늘 거의 뭐 윌러가 완투하다시피 경기를 했고, 그 다음에 샌디에고는 오늘 뭐 필승조 아무도 안 나왔습니다. 예, 지는 경기였기 때문에 아무도 안 나온 상황, 아무도 안 나온 상황에서 어, 내일 뭐 모레온도 나올 수 있고 수아레즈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담도 나올 수 있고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까딱하다가 필라델피아가 피베타 초반에 못 털면 이 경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필라델피아 승 사이드로 보는 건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경기는 저득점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득점에 필라델피아 승 예상을 해 봅니다.
그 다음에 피츠버그와 세인트루이스인데 요새 피츠버그가 미쳤습니다. 칠 득점, 십이 득점, 구 득점, 구 득점. 얘네가 언제부터 이렇게 타격이 이렇게 됐어? 예, 얘네가 요새 피츠버그가 미쳤어요. 요새 삼 할 삼 푼 팔 리입니다. 장타율이 오 할 오 푼, 불펜 영 점 사일, 뭐 미쳤죠. 게다가 오늘 선발이 폴 스킨스. 어, 이건 뭐 피츠버그 봐야죠. 예, 요새 흐름이 너무 좋아요. 예, 요새 흐름이 너무 좋고, 팔란테 같은 경우는요. 팔란테 같은 경우는 최근 경기 조금 부진합니다. 특히나 이 피안타가 꾸준히, 어, 피안타율이 좀 높다라는 점이 좀 불안 요소고, 어, 이닝 소화도 조금 좀 불안합니다. 팔란테가요. 아무리 생각해도 폴 스킨스가 직전 경기에서의 부진을 오늘 경기 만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세인트루이스가 득점 생산이 조금 어렵습니다. 예, 이 할 삼 푼 치고 있고, 그 다음에 스킨스 상대로 세인트루이스가 득점 생산을 뭐 쉽게 가져갈 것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오히려 지금 피츠버그가 워낙 타격 흐름이 좋기 때문에 세인트루이스가 고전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불펜 상황도 지금 세인트루이스가 뭐 다 좋아요. 다. 아니 저기 피츠버그가 이십육 이닝 동안 단 일 실점하고 있습니다. 어, 뭐 퍼거슨, 그 다음에 또, 또 누구냐, 베드나, 예. 그 다음에 뭐 산타나, 뭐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주축이 돼서, 어, 어떤 불펜을 이끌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세인트루이스도 필승조들이 괜찮지만 일단 선발 싸움에서, 어, 피츠버그가 앞서고, 그 다음에 타격 흐름도 피츠버그, 피츠버그가 좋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경기는 피츠버그 사이드로 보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어, 세인트루이스의 득점 생산 능력을 생각을 한다면 이 경기는 언더 사이드로 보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민영기님 안녕하세요. 좋아요 누르고 시작 대동단결. 그 다음에 김주영님, 여기는 단폴만 주시나요? 아, 단폴만 주는 건 아니고요. 언오버랑 핸디는 단폴, 그 다음에 어, 승패는 조합입니다. 예. 내일은 조합, 내일은 조합 경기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뭐 단폴만 있는 게 아니라 단폴도 있고 조합도 있고 그래요. 예. 자, 남일우님 멤버십 가입 환영, 팀장님 진짜 잘 맞추심. 예, 감사합니다. 헤븐 칠구사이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승우님, 알렉스님, 김성희님, 음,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마이애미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어, 지금 저기 피츠버그가 미치듯이 마이애미도 좀 미쳤습니다. 와, 마이애미가 샌프란시스코랑 애리조나를 이렇게 sweep을 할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 원정에서 진짜 너무도 잘해주고 있는데, 이런, 이렇게 지금 마이애미가 좋은 성적을 보일 수 있었던 건 역시 타격입니다. 마이애미가 워낙 지금 타격 흐름이 좋고, 그 다음에 최근 경기 불펜도, 최근 경기 불펜도 마이애미가 어, 많이 안정이 됐습니다. 예.
어, 오히려 미네소타가 지금 음, 불펜이 조금 더 헐겁다라는 느낌이에요. 예, 겉으로 물론 최근 경기에서만 그렇지만, 예, 하여튼 마이애미가 지금 장난이 아니라는 점. 게다가 이제 조 라이언과 카브레라인데, 이 카브레라는 절대 만만한 선발 자원이 아닙니다. 일단은 이닝 소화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점이 아쉽지만 일단 피홈런 그렇게 많지 않고요. 물론 이게 변수입니다. 볼질, 예, 볼넷이 변수고, 뭐 카브레라가 기본적으로 홈에서만큼은, 어, 홈에서만큼은 뭐 무난하게 던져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조 라이언 같은 경우는 한창 안 좋았다가 직전 경기에서 어, 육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 시애틀 경기에서 잘 던졌는데, 이 경기는 사실 라이언이 잘, 어, 라이언이 잘 던졌다기보다는 시애틀이 워낙 못 쳤던 경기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경기 이 라이언이 마이애미 타자들에게 조금 털릴 확률도 있어요. 어, 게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미네소타가 불펜이 글쎄요, 어, 지금 마이애미보다 앞선다라고 하기도 힘든 상황에다가 타격 흐름도 마이애미가 미, 미네소타보다 좋습니다. 미네소타 지금 뭐 이 할 일, 이 치고 있는 상황에서 득점 생산 능력도 마이애미가 좋고, 뭐 하나 마이애미가 지금 미네소타한테 꿀리는 게 없습니다. 예, 뭐 하나 꿀리는 게 없기 때문에 전 이 경기는 마이애미 사이드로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미네소타가 내일 경기 승리하기 위해서는 라이언이 무조건 육 회 이상 마이애미의 타선을 좀 잠재워줘야 되는데 글쎄요, 그게 가능할까 싶습니다. 전 이 경기 일단은 마이애미 사이드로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이애미 승에 오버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메츠와 밀워키 경기. 자, 페랄타와 홈즈. 얘네들 겉으로 보는 스탯은 다 좋아 보이지만 얘네들 둘 다 홈즈도 그렇고요, 페랄타도 그렇고요, 에프아이피가 좀 높은 선발 자원들입니다. 에프아이피가 높다는 것은 일단 언제 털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 점 구칠, 이 점 구공 겉으로 보는 스탯만 보면은 뭐 홈즈나 페랄타나 상당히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줄 것 같지만 일단 두, 두 선수 모두 다 에프아이피가 좀 높다. 홈즈 같은 경우는 에프아이피가 사 점 일구입니다. 사 점 일구, 일 점 이상이 높죠. 그 다음에 페랄타 역시 에프아이피가 조금 높아요. 페랄타도 에프아이피가 삼 점 구일입니다. 역시 일 점 이상 높은 상황에서 내일 경기, 이 경기가 어, 두 팀의 선발 자원 모두 다 좋은 선발 자원이기 때문에 이거 언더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 팔 점 오면은 오버가 날 확률이 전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전 페랄타나 홈즈나 뭐 또이또이하다. 결국은 이 경기는 불펜 싸움인데 지금 밀워키의 불펜은 이십구 이닝 동안 오 실점, 메츠의 불펜은 이십팔 이닝 동안 이십오 실점입니다.
지금 메츠가 불펜이 지금 어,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트레이드 기간 때 지금 메츠가 지금 불펜을 많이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네, 메츠가 지금 불펜 때문에 상당히 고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메츠가 그래도 최근 경기 보시면 홈에서만큼은 잘합니다. 이십구 승 십이 패, 밀워키는 딱 오 할이고요. 하지만 최근에 경기 흐름과 경기력은 메츠보다는 밀워키가 더 좋은 상황이고, 최근에 타격 흐름 보시면 메츠가 더 좋을지언정 뭐 밀워키도 타격 흐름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거 불펜 싸움으로 간다면 저는 밀워키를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 오버에 밀워키 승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컵스와 클리블랜드와의 경기입니다. 매튜 보이드와 가빈 윌리엄스. 자, 일단은 이 경기는 바람이, 예, 바람이, 어, 홈에서, 홈, 아, 저기, 홈이 된다. 외야에서 홈플레이트 쪽으로 불 겁니다. 예, 이 시간대요. 예, 이 오후 여덟 시쯤부터, 예, 오후 여덟 시에 외야에서 홈 쪽으로 불고, 한 아홉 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정도 돼야 그때 약간 좀, 약간 좀 바람이 방향이 외야 쪽으로 바뀌는데, 경기 끝날 때입니다. 그때면. 예, 그때면 경기 끝날 때고, 가빈 윌리엄스나 매튜 보이드, 저는 두 선발전 모두 다 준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윌리엄스, 저기 뭐야, 보이드 같은 경우는 이닝 소화도 기본적으로 육 회까지는 해주고 있고, 뭐 피홈런도 그렇게 많지 않고, 볼질도 없고, 뭐 안정적입니다. 피안타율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 다음에 보이드의 홈 등판 성적 보시면 이 점 사일입니다. 어, 상당히 준수하고 홈에서 한 번도 패전이 없어요. 그리고 가빈 윌리엄스 같은 경우는 원정 등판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윌리엄스도 역시 최근 경기 보시면 상당히 준수합니다. 역시 윌리엄스 역시 피홈런이 그렇게 많지 않고, 윌리엄스는 대신에 어, 보이드보다는 볼질, 볼넷이 조금 더 많다라는 게, 어, 조금 불안 요소다. 게다가 이제 클리블랜드 요새, 야, 클리블랜드 진짜 못 칩니다. 지금 좌투 상대로 일 할 삼 리예요. 예. 매튜 보이드 자, 매튜 보이드가 지금 좌완인데 좌투 상대로 일 할 삼 리 치는 팀이 여기 있네요. 예. 게다가 지금 뭐 합계하면 일 할 오 푼, 컵스는 이 할 칠 푼, 장타력도 지금 컵스의 반토막이 클리블랜드의 지금 장타력이고, 어, 큰일입니다. 클리블랜드. 예, 큰일입니다. 게다가 지금, 어, 최근 일곱 경기 클리블랜드가 이십 점 일 이닝 동안 이십 실점, 그 다음에 컵스는 이십이 이닝 동안 일 실점. 컵스 승입니다, 이건. 예, one side하게 컵스 승으로 보는 게 맞고, 예, 컵스 승으로 보는 게 맞고, 다음에 이 경기는 컵스 승이 배당이 조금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경기를 차라리 저는 언더사이드로 보는 게 맞지 않나. 팔 점 오면은 충분히 언더. 클리블랜드가 컵스 상대로 득점하기도 힘들고, 뭐 컵스가 최근 경기 불펜, 선발 불펜 모두 다 좋기 때문에, 어, 클리블랜드에게 뭐 많은 실점을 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컵스가 뭐 시원하게 지금, 어, 타격 흐름이 클리블랜드를 완전히 압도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언더사이드에 컵스 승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건 휴스턴 봐야죠. 예, 휴스턴 봅니다. 돌랜더랑 고든인데 돌랜더는요 플라이볼 피처입니다. 그래서 홈 경기 등판이 더 안 좋아요. 팔 점 오사입니다. 홈에서. 원정에서 사 점 이오구요. 그 다음에 뭐 돌랜더가 뭐 이닝 소화가 긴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콜로라도의 불펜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어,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 경기를 이제 휴스턴으로 접근을 하면서 휴스턴이 마인승을 할 수 있을지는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 휴스턴이, 휴스턴은 마운드의 팀이에요. 마운드의 팀. 얘네는요. 예. 마운드의 팀이고 시원시원하게 득점을 못하고 있다라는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물론 최근 경기 상당히 승수를 꼬박꼬박 챙기고 있지만 보세요. 팔 대 칠, 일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일, 칠 대 사, 이 대 영 이렇게 이깁니다. 이렇게 이기는 팀을 어떻게 시원하게 마인을 봐. 그냥 승은 할 것 같아요. 예, 승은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마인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 그 원정이니까 그래도 마인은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예. 일단 뭐 얘네들 전반적으로 헤이더를 비롯해가지고 뭐 이 불펜 자원들이 상당히 지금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해주고 있고요. 뭐 아브레유도 그렇고, 음, 그 다음에 콜로라도는 좀 불펜이 불안하죠. 예. 어, 불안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저는 뭐, 어, 휴스턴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콜로라도의 불펜을 보면은 이 경기는 오버가 가는 게 맞거든요. 십 점 오면요. 예, 십 점 오면은 오버 가는 게 맞는데 일단 휴스턴 승에, 예, 원오번 패스, 예, 휴스턴 승 보겠습니다. 자, 스케치 들어갑니다. 지금 동시청수가 백삼십오 분인데 좋아요가 몇 개야? 한 좋아요가 한 백이십 개 돼야 되는데, 예. 자, 아, 죄송합니다. 물을 빨리 마셨더니 막 딸꾹질이 나오네. 시읒히응님 안녕하세요. 김병설님, 이재진님, 그 다음에 예, 남일우님, 김지용님, 뭐, 아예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내일 어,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다저스 승은 뭐 당연히 봐야죠. 다저스 승이 언더. 그 다음에 이 경기 오버 보겠습니다. 애리조나 샌프란시스코 오버. 예, 구 점 오 굴하지 않고 오버 가겠습니다. 잭 갈랜도 터질 것 같고 버드성도 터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로렌젠과 캔자스시티. 아, 이 경기 좀 어렵다. 패스하겠습니다. 텍사스 볼티모어. 텍사스 승 봐야죠. 예, 텍사스 승 보는데 언오버는 언더보다 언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틀란타랑 엘에이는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 그냥 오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오버. 그 다음에 이 경기는 보스턴과 신시내티 역시 오버 보겠습니다. 예, 역시 오버. 그 다음에 템파 보고요. 디트로이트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키스 보겠습니다. 예, 양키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저스 마헨 보냐고요? 글쎄요. 다저스 마헨? 전 기본적으로 다저스란 팀을 너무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뭐 마헨 얘네가 할 수 있으려나? 홈에서? 예. 잘 모르겠습니다. 다저스 마헨은요. 예. <laughs> 좀 무책임한가? 예. 다저스 마헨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양키 언더요? 양키 언더는 좋아 보입니다. 예. 필라 마인이요? 예. 필라 마엔. 필라 마엔. 아. 필라 마엔. 그냥 필라 승. 예. 오늘 내가 필라델피아 타격 치는 거 보고 너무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예. 예, 가입은 최소 일주일입니다. 예. 자, 네이버에서 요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여기 메인에 있는 프리뷰 글들 모두 다 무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회원 가입만 하시면, 예, 이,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창피하지만 우리 프리뷰는 다른 데 프리뷰랑 일단 차원이 다릅니다. 예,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어, 뭐 자신이 있습니다. 예, 사실 이거 돈 받고 팔아야 되는 프리뷰입니다. 진짜로. 예, 돈 받고 팔아야 되는 프리뷰지만 일단 어, 뭐 돈도 좋지만, 예, 돈도 좋지만 일단은 저희는 어, 어떻게 보면 저희 프리뷰 상당히 어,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회원 가입만 하시면 이 프리뷰 글들 모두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앱에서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모바일에서 보시는 분들은 약간 광고를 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피씨에서 보시면 그냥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뷰에는 브이아이피 골드 쿠퍼 유료 팁 서비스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브이아이피는 프리뷰엔과 유튜브에서, 그 다음에 골드와 쿠퍼는 유튜브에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뭐 저희가 배트맨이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해외 유저들한테는 뭐 지금 해외 유저들은 지금 배 터지고 있습니다. 매일 올킬입니다. 매일 올킬. 예, 매일 올킬. 오늘도 케이비오 엔피비 올킬 했습니다. 예, 배 터지고 있습니다. 해외 유저들. 어, 우리가 한국에서 우리 해외 유저들에게 예, 소화제를 보내줘야 할 상황입니다. 예.
하여튼 어, 목요일 날인가 금요일 날 풀리죠. 예. 그때까지, 예, 뭐 그때까지가 아니라 그때 이후로도 계속 거의 지금 우리 삼 주째 상당히 분위기 좋습니다. 삼 주째. 예. 삼 주째 매일 지금 이런 분위기니까 여러분들 많이 가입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저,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분위기 좋을 때는 저희가 잘 맞출 때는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 요때 가입을 하셔야지 여러분도 수익을 보고 그 다음에 우리도 어, 잘 맞췄다고 자랑할 수 있고, 근데 안 좋을 때는 그냥, 그냥 닥치고 그냥, 어, 좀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그냥 닥치고 그냥, 어, 홍보만 합니다. 예, 브이아이피 있습니다. 요렇게. <laughs> 자, 그리고 라라피부과의원 팩트 디자인 카스파. 팩트 디자인은 성수동에 있는 피피에프 래핑 하신, 어, 래핑하는 데니까 프리뷰엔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잘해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분당 수지에 있는 카스파타운도 세차하시는 데인데, 어, 역시 프리뷰엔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더욱더 약품을 한 번이라도 더 좋은 걸 쓰실 겁니다. 예, 꼭, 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군이님, 브이아이피 금액이요? 브이아이피 금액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예, 여기 공지사항, 우리 공지사항 어딨냐? 여기다 브이아이피 계좌 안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예, 이용 안내 있죠? 이렇게 다 나옵니다. 예, 이렇게 다 나오니까 여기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입금 계좌 안내 여기 다 나오죠. 예. 그 다음에 가입은 어떻게 하나요? 그냥 돈 내고, 어, 돈, 돈 내시고 브이아이피 등급 신청에, 예, 입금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 닉네임으로 입금해 주시면 자동으로 등업됩니다. 예. 그 다음에 나미루님 안녕하세요. 적중 잘하십니다. <laughs> 아니 나미루님 그만해. <laughs> 나미루님 직원인 줄 알아. 예. 오늘 돈 내면 오늘 걸 어떻게 봐도 오늘 다 끝났는데 오늘 돈 내면 내일 거, 내일 메이저리그부터 보지. 그 다음에 음, 다저스는, 예, 맞아요. 다저스는 너무 똥배라 제가 안 좋아합니다. 예. 어, 그 다음에 지원님 안녕하세요. 예. 그 다음에 헤븐 칠구사이님, 하포 내일 복귀 전만. <laughs> 하포 오늘 복귀해서 개망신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정성진님 안녕하세요. 오에이치님, 코코님, 어, 저 다 제가 한 번씩 불러드린 것 같죠. 예. 이충일님 말씀드렸고, 예. 김혜성 정도면 물비에서 어느 정도인가요? 하바리죠. 예, 하바리 수준입니다. 오모기리 수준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 오늘 대동단결 없나요? 드릴 겁니다. 어, 최근에 하나씩 던져주시는 게 다 적중. 최근에 하나씩 던져주는 게 아니라 그게 대동단결이야. <laughs> 그게 대동단결이야. 좋아요 돼가지고 제가 하나씩 드리는 게 대동단결이야.
자, 내일 대동단결은요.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내일 대동단결은 컵스 언더입니다. 팔 점 오 기준. 예, 컵스 언더. 이 경기를 대동단결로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대동단결로 드리는 이유는 일단 뭐 바람도, 예, 바람도 좀 역방향이고, 어, 그리고 클리블랜드 너무 못 치고, 어, 가빈 윌리엄스랑 매튜 보이드, 뭐 준수한 선발 자원이며, 최근 컵스의 불펜이 너무 좋고, 뭐 클리블랜드가 최근 불펜이 안 좋지만 그래도 클리블랜드는 중간 이상은 가는 팀입니다. 불펜이요. 예. 전반적으로 이 경기가 다득점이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전 이 경기 C컵스 언더, 예, 컵스 언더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손두현님, 오렌지님, 클불 빠따는 나무젓가락입니다. 예. 머헌님 안녕하세요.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예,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프리뷰 N팀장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